가위바위보.
다시 가위바위보.
하고 체조합니다.
체조합니다. 움직였어? 자, 새끼손가락, 새끼손가락. 어, 음, 멈, 멈춰야 돼, 멈춰야 돼.
시작. 초.
초! 빨리 걸어! 빨리 걸어! 빨리 걸어! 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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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초.
뛴다 너. 너 뛴다.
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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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초.
시.
시! 시! 시는 멈추는 거야.
돈.
돈 걷는 거. 돈 걷는 거.
다리 걸기. 더우면 뛰어야 돼.
이렇게. 자, 미소. 이렇게. 이게 미소를 띠면서 들어가야 돼. 자, 차렷. 자, 정면 보세요. 정면 보이나요? 자, 아주 천천히 발끝하게 걸어봅시다. 준비. 다 같이 걸어볼게. 출발. 자, 미소. 시선 정면 자신 있게 걸어보세요.
아니야.
어,
내꺼, 내게, 내게.
나 양배추 하는 사람들 모양 만들어. 오, 좋아. 자, 토마토 모양 만들어 볼까? 토마토 무슨 모양이야? 스톱. 자, 이제 그릇에 예쁘게 담을 거야. 어떻게 담겨 있는지 예쁘게 앉아보세요.
자.
자, 토마토는 토마토답게, 양배추는 양배추답게. 자, 이번에는 떡볶이 한번 만들어 볼까? 보글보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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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글보글.
하이.
Hi.
너
Tongue twisters are.
이게 무슨 거예요?
<gasps> Tongue, tongue이 뭘까? 혀, good.
해봐라.
와, <gasps> tongue twister. 혀가 막 꼬여. 근데 이거를 할 수 있으면 연설이든 연기든 영어 연기든 다 편해져.
맞았다.
I thought, I thought.
아니다. 아니다.
Good. Twisters. What's twisting?
예?
What's twisting? 선생님 빨리 해볼게. I thought I thought, but the thought I thought wasn't the thought. I thought I thought. 이렇게 해야지.
아, 좀 끊어서 해도 돼.
알았어, 알았어. 해봐. <laughs>
I thought I thought, but the thought I thought wasn't the thought I thought I thought I thought.
Very good.